안녕하세요. 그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에 비제이 맵에서 제가 박탈나가지고 한마디로 터졌어요, 맵이. 그래가지고 운영자님에 의한 도움으로 인해서 일로 왔어요. 어, 제가 어, 그 이 화 때 그 아이템들 다 했었는데 운영, 운영자님이 덤이라고 또 다이아 이만큼 줬어요. 아니, 제가 처음에 안 주셔도 된다 했는데 그냥 주셨어요. 아, 그리고 침대도 주셨고요. 침대도 깔고 있었는데 밤이 아니네. 다이아가, 아니, 다이아래. 그럼 지금 삼 화 시작해볼까요? 여러분들 아시나요? 좋아요를 많이 주시면 당신은 인기 많은 사람이 된다고. 제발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제발. 예. 용암이 없었다면 불을 탁 켜야죠. 그리고 거미줄 엘리베이터를 그냥 따세. 헤헤. 아, 너무 느린 듯하다. 거미줄 엘리베이터 꺼져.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탔으니까. 워낙 옛날보다 렉은 없어진 것 같고, 뭐야, 다 뒤진 것 같기도 한데. 다 뒤져. 운영자님한테 감사 감사 이러니까 다이아를 한 처음에 두 개 줬잖아요, 두 개. 근데 네 개를 더, 에, 에, 다섯 개를 더 주셨더라고요. 아, 여, 여섯 개. 이화 때 보시면 알겠지만 두 개였어요. 근데 덤으로 지금 막 이 화 때 했던 그, 뭐, 이 화 때 했던 그걸 다 주셨어요. 난 오늘도 현명하게 일적으로 판다. 왜 안 가죠? 어쩌. <gasps> 내가 새, 새로운 세상을 왔군. 근데 하늘을 보면 아니었음. 어. <coughs> 여러분들, 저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금훈이라 치면 얼굴 공개되어 있습니다. 알겠죠? 저는 오늘 또 육, 어, redstone 캐, 캤구나. 캐, 아, redstone은 캐지 않는 게 좋아요. 캐, 캐, 캤을 때 뭐가 안 나오잖아요. 오히려 이런 것들만 나오고. 안 돼! 안 돼! 먹어버렸어! 아니구나. Redstone 버려. 이런 건 안 좋아요. 뭐 쓸데도 없고. 쓸데 있으면 제가 다 캤겠죠, 이미. 먹었는데 redstone 곡괭이도 안 만들어질, 안, 안 만들어질 판에. 어? 안 둘러본, 안 둘러본 것 같다.
천사의 머리카락.
<gasps> 좋아, 여기야. 여기 안 뒤졌어. 물에 떨어지면 다시는 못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서 조심, 조심. 됐다. 아니, 어, 여긴 또 어디지? 올, 어, 올! 다이아다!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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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 나왔다. 오예, 다이아 나왔다. 제가 직접 찾은 건 다이아가 이게 처음이에요. 그 이화 때 보시면 알겠지만 두 개였어요. 제가 찾은 게. 아홉 개, 열 개. 와, 끝났다. 다이아 다 찾았어요, 이제. 와, 다이아를 찾다니 진짜 운이 좋았어. 그럼 막판에 어, 잘한 겸으로 막판에 철갑바 좀 입어보죠. 원래만 원래 철갑바 입네. 아싸, 철갑바다. 뜨뜨뜨르르르르르르. 다이아 열 개다, 다이아 열 개다, 다이아 열 개다. 철도 캐야지. 여러분, 어떻게 제가 이렇게 운이 좋아, 운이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어요? 안 먹은 게 좋아. 이렇게 하다 보면요, 여기도 다이아가 나옵니다. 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 나왔네. 오늘도 내가 한 건을 했다. 다이아, 다이아. 오늘도 내가 한 건을 했다. 어, 예. 한 건 킬라스? 하하하. 저는 원래 한 건 클래스라서 원래 쩌는 캐릭터예요, 저는 원래. 그래서 저렇게 운도 좋죠, 저는. 지금, 지금 제 핸드폰에서 카카오스토리가 계속 오는데 나중에 봤죠. 지금 영상 중인데. 다이아 갑바를 입기 위해서는요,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놔야 돼요. 아까 그 작업, 아, 작업대가 다 없어져서. 뜨뜨르르르르르 철부츠. 베타빌드 십삼의 중요성. 다이아가 워낙 좀 꿀처럼 나온다. 진짜요? 저는 갑바를 입기 위해 <coughs> 위를 좀 더 올라가 보죠. 도, 동굴 탐험이에요. 동굴 대탐험. 에이? 동굴 대탐험.
아, 여기 길에서 다이아 나오면 대박이다. <gasps> 청금석 근처에 다이아가 있다는 뜻? 그 다이아가 열 개 됐으니까. 잠깐만. 일단 철, 가이, 가, 옷 입기로 했는데. 제가 한 마, 두 마리는 꼭, 아, 가, 갑바다. 손오공이 벌써 변신하고 있어요. 손오공이 변신하고 있다고요, 손오공이. 와, 손오공 변신하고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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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먹으면 안 돼요. 별 쓸모도 없는 거라서. 어, 제가 다이아 바, 어, 한 겨, 겸으로 여러분들, 이게 마지막 화요. 삼 화, 삼 화. 그래서 마지막에는 엄청나게 좀 제발 좋아요와 조회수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어, 잠깐만. 레깅스도 만들어야지. 철이 부족하다. <gasps> 양털 만들면 끝이야. 안 돼! 철 더 캐야 돼. 아. 아, 철 더 캐야 돼. 아. 안 돼. 아까 그 청금석인들 가보자. 안 돼. 요 거미줄 이제 엘리베이터 안 타. 나는 다이아를 다 캤으니까 다 엘리베이터 안 탄다고. <coughs> 어우, 어, 감기 왔다, 감기. 각설이, 감기 소리. 어디 있었지? 에메랄드가 있었다. 여긴가?
걔는 또 왜 박준희 기자야? 제가 그 저기 출신 아니야? 제이군 라이센스 없나 보네.
<gasps> 철이다. 철을 캐보자, 철, 철. 아, 철을 이렇게 찾는 법도 처음이야. 다이아 찾고 다 철이 나왔어. <coughs> 여러분들, 다이아의 중요성은 진짜 대박이에요. 야생 맵에서만. 여기 골드 있잖아요. 용암 위에 골드가 있다면 골드를 녹여줘야겠죠? 빠빠염.
야, 이제 또 문자까지 했던 뭐네. 어, 그때는 문자 없었잖아. 지금, 지금, 어, 나왔잖아.
어, 철을 찾아봅시다.
그, 그 톡방에서 했대.
철.
하겠지.
철. 오늘 딱히 뭐 할 말이 없어요. 일, 이 화 때 다 얘기를 했기 때문이에요. 아, 지금 제 옆에 게, 동생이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.
근데 그 문자가 얼마나 올까?
짧은 시간에.
동생아, 좀, 좀만 줄여줘.
어, 맹경이 이겨. 맹경이 이겼네.
지금 저는 화로를 찾고 있어요. 여기였지. 찾았다. 갑발 입어보는구나. 내 생애 처음으로 갑발 입어보고 있어. 뭐야. 룰룰랄라. 아참! 여러분들 건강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제발요. 좋아요를 받아야 제가 많이 뜨죠. 그 나중에 콘텐츠도 할 것이고 그럴 거예요. 조회, 조회수가 이렇게 많거나 인기가 많게 된다면. 그러니까 좋아요 이런 걸 많이 눌러주세요. 알겠죠?
음.
아, 엘리베이터. 이 끊어버릴 거야. 여기 어디지?
많이 먹어봐야지 이게 아니까.
<gasps> 철이다. 띠라리라리라리 라리라리라리. 저는 확실, 전 빛나는 밤에서 나온 조커예요. 궤도 조커. <laughs> 여러분들 궤도 조커 보시나요? 전 봅니다. 제가 그 전설의 실버 하트죠. 왜냐하면 다이아를 찾는 실버 하트니까요. 다이아 찾는 실버 하트. 아야야, 렉 때문에 화면이 좀 삐뚤어지네. 오케이, 십일, 십일 분 경과. 잘 다 녹였으면 이것도 넣겠다. 석탄은 녹이기 위해서 생긴 거고 촛불도 만들기 위해서 생긴 거예요. 철투구. 철투구까지 딱 썼으면 이제 철을 그만 캐도 될 것 같긴 해요. 레깅스가, 레깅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 필요해요, 여덟 개.
아쉬워서 너무, 너무 아쉬워서 어쩜 이렇게 짧을 수가 있냐. 어, 짧어.
아, 여덟 개 필요하네.
이게 짧아도 기억이 있는 거야.
어, 용에 빠지지 않게 조심조심. 여러분들 용에 빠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 용에 빠지면 인생 망할 수도 있어요. 이 사이를 지나가서 돌을 칵 튀어. 돌을 칵 틀어막고 튀는 거예요. 원래 용암은. 저기 뭔가 궁금하긴 한데 아무것도 없네. 왜 길이 이어져 있긴 한데 너무 또 많이 가면 화로가 다 잃어버려요. 어차피 길 어딘지 다 알고 있어가지고. <gasps> 철이다.
가빠 입어서 엔딩을 시작하죠. 돌아가 볼까요? 저희 길, 저는 길치가 절대 아닙니다. 아, 여기 아니다. 지금쯤이면 철 다 녹여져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꼭 찾고 말 겁니다. 아, 아, 찾을 수 있어요, 진짜. 짠! 찾았죠? 저는 길치가 아닙니다. <coughs> 아우. 레깅스는 다이아 레깅스입니까? 어, 레깅스. 좋아. 레깅스를 입고 엔딩하죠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예, 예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보았으면 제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요.